자, 안녕하세요, 피드맨.
안녕하십니까?
자, 레이에 대해서 여러 편을 찍은 걸로 알고 있는데
피드맨입니다. 참 많이 우려먹기도 우려먹는다 진짜.
지금 한 3개월 정도 된 것 같죠?
3개월에 한 6,000km.
3개월 정도에 6,000km를 타신 후에 여태까지 탄 리뷰를 한번 솔직하게 얘기해 주십시오.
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레이를 사업자가 아니고 일반인들이 저 레이가 모든 옵션을 다 하면 한 2천만 원 정도 가거든요. 정도의 차량을 구입할 거다 생각하면 저는 적극 추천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근데 시내 주행이 많은 사업자일 경우에는 그 풀옵션 말고 지금 제가 저 뽑았던 차량 완전히 깡통차에 버튼 시동팩 40만원 추가한 모델은 추천하겠습니다. 그리고 플러스 거기에 사제 옵션, 룸미러 블랙박스, 파인드라이브 LX5 하고요. 또 뭘 달았냐면 만도에서 나오는 V5라는 에어컨 냄새 잡는 기계가 있어요. 또 하이패스 사제하고 또 산 게 뭐 있냐면 자동차 바퀴 바람 넣는 거 있어요. 직구로 샀는데 그거 하나 하고, 그리고 또 자동차 배터리 완전히 나갔을 때 점프하는 기계, 그 정도 해서 부가세 포함한 가격이 1,500만 원 정도에서 사는 거는 추천합니다. 저희 주관적인 생각이에요. 뭐 2천만 원 가까이 되는 차량을 그 레이 중에서 가장 좋은 모델로 저보고 어떻게 생각하냐 그러면 저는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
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거죠?
저희 주관적인 생각인데 말씀을 드릴게요. 한국 사회가 아직까지도 이 차 크기에 따라서 약간 사람들을 이렇게 대하는 게 틀려지는 것 같아요. 그 경차다 보니까 제가 운전을 잘 못합니다. 경차를 타고 쭉 가다 보면 이제 깜빡이를 켜고 차선 변경을 하고 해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면 어떤 그 벌어지냐면 차선 변경을 놓고 변경하려고 그러면 그 옆에서 오는 차들이 갑자기 막 달려와요. 미친 듯이 달려옵니다. 심지어는 깜빡이 막 켜고. 근데 만약에 비싼 외제차를 타고 이렇게 가잖아요? 그러면 깜빡이를 켜고 딱 변경하려고 그러면 비켜준다고. 저도 운전을 못하지만 경차 레이 같은 경우에는 여자분들이 운전을 많이 하는데 경차에 대한 무시하는 경향 이런 것 때문에 특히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 뭐 경제성을 둘째치고 그런 부분에서는 레이를 비싼 걸 샀느니 차라리 그 위에 단계들 있죠. 뭐 기아 자동차 같은 경우에 K3, 뭐 삼성 같은 경우에는 뭐 SM3, 그리고 현대자동차 같은 아반떼를 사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. 이게 솔직한 제 심정입니다. 그래서 이걸 타고 다니다 보니까 <laughs> 참 차선 변경할 때 참 힘들고 또 뭐 뭔가 잘못하면 막 빵빵거리고 그러세요. 그래서 물론 운전을 못했던 저도 잘못이지만 또 그런 부분 때문에 저 같으면 강력하게 뭐 이 차를 꼭 사세요라고 하진 않을 것 같고요.
처음에 살 때는 레이에 대해서 장점을 너무 많이 부각시켜서 막 뭐가 좋고 뭐가 좋고 막 그런 걸로 알고 있는데 3개월 타니까 변심한 겁니까?
변심한 게 아니라 이제 3개월을 열심히 타보니까 한국 현실에 대해서 알았고 운전 못하는 제 자신에 대해서도 알게 됐어요.
아까 말씀하시면서 옵션에 대해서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그 옵션에 대해서 한번 한 말씀 하시죠.
사제 옵션을 뭘 달았냐면 룸미러 블랙박스라는 걸 달았어요. 파인드라이브에서 나오는 거. 이게 왜 달았냐면 차가 조그맣다고 그래가지고 후진할 때 후방 카메라가 없어도 되겠다고 생각했는데 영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이거 후방 카메라를 옵션으로 순정으로 달려면 가격이 비싸요. 그래서 안 달았는데 찾다 보니까 룸미러 블랙박스라고 룸미러에 후방 카메라를 다는 거죠. 이 룸미러가 보통 거울로 반사해서 보게 되는데 이거는 차량 뒤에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룸미러를 통해서 보게끔 합니다. 전자식으로. 그래서 뭐가 좋으냐? 우선은 뒷자리에 사람이 많이 이게 타고 있으면 뒷자리 잘 안 보이잖아요. 화물 차량 같은 경우에도 그렇고. 근데 이 차는 카메라가 뒤에 그 번호판 위에서 인식을 하기 때문에 보여줍니다. 그러면서 후방 카메라의 개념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 사각지대 있어요. 레이가 운전석이 굉장히 넓어서 이게 딱 타가지고 보면 앞쪽에 사각지대가 이게 약간 쪽문 같은 게 달려 있어서 사각지대가 굉장히 안 보입니다. 룸미러 블랙박스가 이 시야를 굉장히 넓게 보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강력히 추천합니다. 제가 레이를 탄다고 레이에서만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니라 일반 차에도 굉장히 좋다는 걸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애프터블로우라고 좋은 차들은 일부 들어가 있는 옵션입니다. 차에 달아놓으면 여름에 에어컨 이렇게 켜고 놨다가 나중에 시동을 끄면 에어컨이 꺼지면서 그 습기가 남으면서 그게 이제 쾌쾌한 냄새를 발생시키는데 이 기계가 그거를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가지고 말려줍니다. 차 사는 것마다 이걸 달고 있는데 두 개의 옵션은 강력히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레이가 자동차가 큰데 배터리가 굉장히 작아요. 일반형 45짜리가 들어가는데 그래서 레이를 뽑아가지고 배터리 중에 좀 고효율 배터리 있어요. AGM 배터리라고 AGM 그 바르타라는 브랜드 거 60짜리를 많이 쓰시는데 그 배터리가 비용이 비쌉니다. 레이가 이제 잠깐 잠깐 쓰고 하면 배터리가 금방금방 방전이 되거든요. 배터리를 교환하시든지 아니면 저는 그거에 대비해서 배터리 충전하는 걸 직구로 샀습니다. 이따 보여드릴게요. 물론 보험회사 불러도 됩니다. 보험회사 부르면 굉장히 오래 걸려요. 그거 아시죠? 내 차가 뻗을 때는 다른 차도 같이 뻗어요. 무슨 얘기냐면 날씨가 막 추워지고 그러면 보험회사 불러도 한 2시간씩 걸리기 때문에 또 자동차 바퀴 바람 넣는 거 있습니다. 제가 어제도 효과를 많이 봤는데 날씨가 추워지면 바퀴가 이제 바람이 이렇게 빠지면서 이 경고등이 떠요. 그러면 또 바퀴 바람을 넣으러 또 보험회사를 부르든지 아니면 가까운 그 자동차 정비소를 가야 되는데 요 기계가 있으면 이렇게 꼽아가지고 바퀴 바람 넣는 거 있어서 그 정도 해서 총 가격이 1,500만 원이고 제 차 같은 경우는 자동차 영업사원이 블랙박스를 달아주고 사제로 하이패스도 달아줬는데 다음에 차를 사게 되면 룸미러 블랙박스가 블랙박스 기능도 같이 하거든요. 그러니까 사제로 블랙박스 따로 달 필요 없이 요거 하나 룸미러 블랙박스 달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됩니다.
직접 나가서 한번 확인해 볼까요? 아까 말씀하셨던 거 다 이제 보여주셔야죠, 직접.
여기 파인뷰 LX5 모델이고요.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. 이게 뒤가 보이죠? 거울로 보이는 게 아니라 뒤에 카메라가 인식을 해서 여기다 표현을 해주는 겁니다. 되게 좋아요. 후진을 한번 해볼게요. 후진을 하면 카메라가 이렇게 내려갑니다. 밑에 방향을 보게 되죠.
보이시나요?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가고 있을 때는 다 보이게 되고, 후진을 넣으면 후방 카메라의 기능을 하게 됩니다. 이게 좋은 게 이 앞에 보이시나요? 여기 쪽유리가 있죠. 쪽유리. 저쪽도 쪽유리가 있죠. 차를 운전하게 되면 여기로 보이는 이 사각지대가 굉장히 넓게 보이게 돼요. 이 후방 카메라가 이 사각지대를 잡아냅니다. 이 부분까지. 그래서 안정성이 좋다. 요건 강력히 추천이고, 또 뭐가 있었냐면 자동차 영업사원이 해준 하이패스 사제. 블랙박스도 해줬는데 요게 블랙박스의 기능을 하기 때문에 요거는 안 달아도 됐던 거예요. 그러니까 요거 하나만 다시면 됩니다. 그래서 파인드라이브의 LX5 모델 강력 추천합니다.
요 앞에 있는 거 그래도 전방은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이게 전후방 다 지킵니다.
아, 그래요?
예. 그러니까 이 카메라는 좀 어떻게 보면 전방 블랙박스가 두 개가 달려 있는 거예요. 요것도 다시 해야 돼요. GPS 안테나. 이 GPS 안테나를 달면 이게 GPS를 인식해가지고 가다가 어린이 보호 구역입니다. 제한 속도 몇 킬로입니다. 이게 띄워줍니다. 그래서 굉장히 좋습니다. 저 룸미러 블랙박스 LX5 모델에 후방 카메라를 했을 때 꼭 실외형으로 하세요. 실내형으로 하게 되면 이 안에 달립니다. 이 보는 각도가 틀려져요. 또 하나 꿀팁을 말씀드리면 이 전문점 가서 하셔야 됩니다. 일반점 가면 잘못 붙이면 떨어져요. 여기 브라켓이 하나 들어가 있는데 브라켓 설치할 수 있는 데를 찾아가셔야 되고, 그래서 요거 달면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차는 내비게이션 안 달았고요. 내비게이션은 우선 비싸서 안 달았고 핸드폰으로 이렇게 해서 티맵을 씁니다. 가성비 좋은 거 위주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 여름에 에어컨 끄고 나면 습기가 남아가지고 냄새 나는 거 막는 그 기계가 있어요. 만도에서 나온 V5 애프터 블로우라는 걸 여기 달았습니다. 예, 요걸로 여기 단 겁니다. 제가 냄새에 민감해서 제가 있는 차들은 대부분 저걸 달았는데 저것도 강력 추천합니다. 자동차 바퀴 바람 넣는 거 말씀드렸죠. 이 레이가 또 좋은 게 위에 천장에 이 수납 공간이 크게 두 군데가 있어요. 한 군데는 뭐가 있냐면 이 기계 설명드릴 건데요. 끼우셔가지고 켜지죠? 이 차는 지금 38 PSI로 어저께 맞췄는데 38로 맞추고 요 바퀴 열고 끼고 38로 어저께 맞췄기 때문에 38까지 딱 올라간 다음에 자동적으로 씁니다. 요거 강력 추천합니다. 이거 얼마나 합니다. 요거 해서 항상 갖고 다니고요. 베이서스라고 배터리 죽었을 때 점프하는 기계입니다. 이것도 중국 직구로 샀는데 이렇게 꼽으시고 불 들어오잖아요. 그럼 빨간색하고 파란색을, 요 배터리 보이죠? 이게 일반 배터리 45짜리인데 차체에 비해서 배터리가 작아요. 배터리가 죽었다. 빨간 거 파란 걸 찝어서 시동을 거시면 충전이 되고요. 그 보험회사 부르잖아요. 배터리 방전이나 빵꾸 났을 때 그분들도 대부분 이런 거 들고 와서 충전해 줍니다. 요즘은. 요것도 가격 얼마 안 합니다. 여기다도 요거 하나 넣으시면 됩니다. 레이 1,500만 원이면 가성비 짱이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옵션 설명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편 맞나요?
맞습니다.
또 얘기할 게 있다고 또 나오는 거 아닌가요?
다음에 뭔가를 해도 안 날 겁니다. 이제 그만 우려먹어야지.
여러 편에 맞춰서 레이 설명을 하느라고 피드맨 공부를 많이 했습니다. 솔직히 책도 보고 인터넷 찾아보고 해서 직접 찾아가지고 고생 참 많이 해서 우리 구독자를 위해서 우리 고생한 피드맨한테 박수를 보내드리고 싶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마지막 인사 한번 하고 마치시죠.
피드맨 forever.